오늘은 관중의 개혁정책은 무엇이었을까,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논어에 보면은 의식족이 지예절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의식이 족해야 예절을 한다. 그런데 관중이, 이 사람이 상당히 해박합니다. 정치라든지 경제라든지 뭐 의식, 제례라든지 천문지리, 뭐 농업 이런 다방면에 상당한 그 지식이 있어요. 아주 유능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후에 그 제갈량도 그 관중이라고 그러면 저 사람만큼 내가 재능이 있다 이런 정도로 얘기할 정도로 제갈량이 뭐 아주 대단하게 평가하는 그런 사람이 관중입니다. 그 제나라 제환공을 도와서 이 사람이 그 명재상으로 이름을 남겼는데, 이 사람이 책을 하나 썼어요. 책을 썼는데 관자라는 제목이에요. 거기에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사람은 곳간이 넉넉해야 예절을 알고 의식의 부족함이 없어야 부끄러움을 안다. 그 수천 년이 지났는데 요새도 생각해 보면요, 그 가슴에 와 닿는 얘기예요. 사람은 곳간이 넉넉해야, 그러니까 무슨 양식이 이렇게 넉넉히 있어야 예절을 알고, 의식, 옷 입고 밥 먹고 사는 거 이런 거에 부족함이 없어야 부끄러움을 안다. 이 말은 지금 우리가 생각해봐도 뭔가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관중의 개혁정책이라는 게 과연 무엇이었을까? 관중은 그 제환공으로부터 발탁이 돼서 재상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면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까? 이거에 대해서 우선 사회제도를 개혁하자. 사회제도를 개혁했어요. 그 종전에 있던 걸 전부 개혁을 하고 군대를 강하게 양성하는데 목표를 뒀어요. 군대를 강하게 양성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경제가 부흥해야 된다. 그런데 그 당시에 세금을 거두는 것이 농경사회에서 한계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국영기업을 늘렸어요. 산동지방은 소금이 많이 나니까 소금, 그 다음에 철이라는 것이 그 무기를 만들고 또 농기구를 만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금, 이 세 가지를 국영기업으로 했어요. 국영기업으로 이 세 가지를 하다 보니까 국가 재정을 늘리는데 최소한도 50% 이상 세금을 덜 거두어도 될 정도 이렇게 했다. 이제 이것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뭘 했는고 하면은 농민들한테 농토를 나눠주고서 스스로 경작을 하도록 해요. 스스로 경작을 해서 먹고 남는 거를 팔 수 있도록 했어요. 자유스럽게. 식량을 자유스럽게 매매할 수 있도록 했다. 또 상공업을 발전시켰다고요.
춘추전국 시대에 각 나라들이 교류가 많았어요. 심지어 뭐 어떤 사람이 이 나라에 있다가 저 나라에 가서 <clears throat> 망명도 하고 또 거기서 또 벼슬도 하고 이러던 시절이기 때문에 물적 교류가 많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농업도 발전을 많이 했겠지만 상업도 많이 발전했다. 상공업도. 이래서 결국 제나라는 몇 년 안에 부강한 나라가 됩니다. 그 당시에 이제 봉건사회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봉건사회인데 자본주의 시장경제를 도입해서 백성들이 스스로 노력하는, 그러니까 목표를 두고 뭔가 잘 살아보겠다고 하는 그 동기부여를 했다 하는 데 대해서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근데 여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하다 보니까 개중에는 경쟁에 밀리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또 그뿐만이 아니죠. 경쟁에 밀리기도 하고 정책적 소외를 받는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렵게 된다. 이제 소위 빈민이 되는 거죠. 이 빈민 구제를 철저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로 말하면 복지정책이죠. 그 시기에 그 봉건사회에서 자본주의 시장경제도 의미가 있지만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데 소홀히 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세금을 걷는데 아주 그 공정성, 이게 세금을 걷는 것이 공정하지 않다 그러면은 백성들이 불복을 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게 세금을 걷는데도 아주 공정성을 기했다. 복지정책을 잘했다. 이런 부분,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상당한 의미가 있다. 결국은 제환공과 제나라는 춘추 오패로서 춘추 시대의 그 패자로서 한동안 군림을 하게 되고, 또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지금으로 말하면 뭐 미국만큼의 이런 강력한 그런 나라가 제나라가 아니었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은 의식이 좋게야 예절을 안다고 하는 논어의 말처럼 정말 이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되고 또 잘 살기 위해서는 골고루 잘 살아야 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날도 우리가 양극화 문제로 사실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지금부터 2500년 전에 그 관중이 실시했던 그 개혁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한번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